그래픽카드 다 필요 없고 깡성능만 보는 게 맞나요? 요즘 DLSS 때문에 지금 triple A 게임이 지금 그거에 영향을 받고 있는 그런 분위기인데, 뭐 아직까지 뭐 주류의 느낌은 아니에요. 주류는 역시 깡성능이고요. 이제 DLSS는 이제 좀 이제는 기대해볼만 하다 정도의 느낌? 하지만 그것이 아직까지 주류라고 보기는 좀, 네, 저는 아닌 것 같아요. 오늘 DLSS에 대한 얘기를 조금 하고 갈게요. 자, 오늘 이때까지 다른 사람들이 하는 얘기와는 전혀 다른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컴덕이 보는 DLSS에 대한 시선입니다. 자, 이거는 이해관계가 두 곳이 맞아떨어져서 이런 상황이 발생하는 거거든요. 그래픽카드 제조사 입장에서는 깡성능을 미세 공정이 지금 엄청 많이 왔잖아. 누구나 다 알 수 있는 거, 깡성능을 올리기가 엄청나게 어렵다. 요거는 지금 여러분들도 다들 느끼고 계실 거예요. 예, 그죠? 그리고 게임 제조사 최적화 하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들어. 게임사가 최적화를 하는데 돈이 너무 많이 드는데 돈이 안 돼. 그 비용 대비 돈이 안 돼. 자, 이 이해관계가 맞물려서 이제 나오는 게 뭐야? DLSS. 지금 여러분들이 이런 생각 하시는 분 별로 없을 거예요. 근데 지금 듣고 보니까 그럴싸하지 않습니까? 자, 이게 뭔 소리냐면 심플하게 해서 그런 겁니다, 이게. 자, 게임사는요, DLSS 기능을 지원만 하면 최적화를 좀 덜 해도 돼. 이렇게 되는 거고요. 그죠? 그리고 그래픽카드 제조사는요, 깡성능을 올리기가 너무 힘들어요. 그러니까 이제 이 깡성능을 덜 올려도 내가 돈을 더 받기 위한 그런 것으로 완전히 다른 방향을 택했다는 겁니다. 네, 이런 느낌으로 볼 수 있어요. 저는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돼요. 아무래도 그냥 이거는 제 그냥 사견이긴 한데 여러분들 이런 식으로 생각이 될 수 있다고 저는 생각하거든요. 저는 진짜 이렇게밖에 생각이 안 들더라고요. 그래서 보면 자, RT코어, Tensor Core가 들어가잖아. 자, 그래서 RT코어는 이제 ray tracing core예요. Tensor Core는 뭐야? 딥러닝 코어입니다. 자, 그래가지고 빛을 깡코어로 구현하면 힘들어. 그러니까 이제 역할 분담을 하는 거야. 이게 역할 분담을 하는 거거든, 결국. 자, 이게 뭐냐면 그래서 자, 과거에 뭐 모든 것을 깡코어로 다 구현했다. 과거에 100% 깡코어로 다 했다. 그러면 이제 바꾸는 거지. 발상을 전환하는 거지. 예를 들어서 한 요만큼 뭐 해서 예를 들면입니다. 깡코어는 한 80, 아니야, 70%만 하고 그리고 여기다 또 조그만 거 하나 더 해서 RT 코어만으로 다 하지 못하겠지만 이제 뭐 RT 플러스 플러스 깡코어를 하는 거지. 깡코어를 한 20% 쓰는 거죠. 뭐 이런 식인 거야. 이렇게 역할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뭐 텐서 코어에다가 사람 눈을 속이는 거죠. 자, 여기다 10% 뭐 이런 식으로. 뭐 예를 들면 이런 거야. 예를 들면 뭐 제가 이 얘기가 맞다는 얘기를 하는 게 아니고 이렇게 하는 거야. 과거에 들어서 이 깡코어로 모든 걸 다 하면은 이게 리소스가 엄청 많이 필요하잖아요. 그러니까 프레임을 올리기 위해서 빛 관련된 거는 이제 아예 다 전용 따로 분리를 해야 될 필요성을 느낀 거예요, 이거는. 그래서 분리하는 부분 하나를 담당을 하고 또 여기 이제 딥러닝 하는 거 사람 눈이 모든 걸 다 못 보잖아. 그러니까 눈을 속여서 우리가 못 보는 부분 삭삭삭 지워버리자. 네, 그런 겁니다. 예. 그러니까 그거지 결국 그거지. 야씨 사람 눈이 인지만 못하면 되는 거 아니야? 거의 이런 느낌인 거지 지금 이 상황이. 이 작금의 상황이 이제 이런 뭐랄까 병신크리죠, 병신크리. 근데 문제가 뭐냐면 이게 가끔 보면 계단식 현상이 나타난다든가 아니면은 그 요거를 했을 때 이게 모든 게임이 다 지원을 하는 게 아니야. 그러니까 그 중요한 거는 DLSS4를 쓸 수 있는 게임에 한정해서인 거야. 한정해서. 근데 그것도 있잖아. 어떤 게임이 앞으로 그걸 지원하고 어떤 게임이 그걸 지원 안 하고 그럴지 모른다고. 새로 개발하는 게임은 그걸 지원하겠지. 왜냐면 최적화를 덜 해야 되니까. 최적화 이꼴 돈이야 그냥. 그래서 내가 하는 게임 중에 되는 게임은 이야 이거 대박인데, 근데 안 되는 게임은 야씨 뭐냐 이렇게 되는 거야. 그러니까 이렇게 지금 이게 결국 뭐냐면 그런 거예요. 사실 제일 근본적으로 제일 좋은 거는 깡코가 올라가는 게 짱이야 그냥. 솔직히 깡코가 올라가면 그냥 끝입니다 그냥. 이런 걸 생각할 필요가 없어. 유저는 이런 걸 유저가 이런 걸 생각을 해야 되게 만들어진 시장인 거야 지금 결과적으로. 유저가 스마트해져야지 그래도 바르게 소비를 하는 그런 시장이 된 겁니다 결과적으로. 왜냐 어쨌든 장사꾼이 장사를 하기 위해서 그 한 길로만 가서는 내가 한계가 보이니까 이제 뭐 하나 넣고 또 뭐 하나 넣고 해가지고 그런 것처럼 만든 거야 그냥 결과적으로. 그냥 심플하게 봤을 때 그런 거야 그냥. 그냥 깡코가 그냥 올라가는 게 짱이야 그냥. 무조건 짱이야 그냥. 그 다른 얘기는 필요 없어요 정말로. 근데 지금 그 미세 공정의 그 한계로 인해서 어쩔 수 없이 지금 다른 방법을 택을 한 거야. 근데 이제 보면 RT코어와 텐서코어가 2000번대 나왔잖아. 지금 3000번대, 4000번대죠 지금. 그러면 실질적으로 봤을 때 세 번째 버전이란 말이야. 세 번째 버전. 세 번째 버전 오면서 지금 이제 이 기능이 빛을 발하기 직전의 단계인 것 같아 내가 봤을 때. 대신에 이제 지금 여기에 대해서도 그 차이를 두고 있잖아 지금. 뭐 DLSS 3, 3.5, 4 이렇게 지금 또 하고 있잖아. 지금 이건 결국 그런 거거든. 야씨 최신 기능을 쓰려면 사. 돈 써. 어차피 구형은 지원되긴 하지만 야씨 구려. 그 버전에 따라서 기능적인 차이가 명확하게 있다고.
그래서 이 얘기를 하는 겁니다, 지금. 왜냐? 팔아야 되니까. 아주 순수한 시장 경제 논리로다가 지금 그렇게 된 거야, 지금 이게. 대신에 이제 더 많은 파트너들이 생길수록 이제 요곳에 더 많이 종속되는, 그래서 더 많은 게임들이 DLSS를 결과적으로 지원하게 되겠죠. 그래서 이제 이 사람들이 반응을 볼 거예요. 아, 이거 이렇게 했을 때 된다, 안 된다, 본다니까. 이게 지금 그러니까 요번에 엔비디아 입장에서 봤을 때 굉장히 교두보 같은 역할을 하는 거예요. 굉장히 중요한 역할을 하는 거야. 예를 들어 성능 향상이 별로 없어. 그럼 결국 뭐밖에 없습니까? 까서 파는 거밖에 없어. 엔비디아 그러고 싶냐? 까서 파는 거는 그거는 하책이에요, 하책. 자, 우리 주식 하잖아, 주식. 자, 1년에서 2년 이후에 가치를 반영하는 게 주식이라고. 주가 떨어지면 어떻게 돼? 아씨, 죽어요, 진짜. 엔비디아 주가 어때, 지금? 초고점이에요, 초고점. 죽어. 이거 떨어지잖아. 죽어, 진짜로. 죽어. 엔비디아 지금 가치가 지금 이빠이 올라와 있는 상태에서 주주들 죽습니다, 진짜로. 그러니까 5070이 4090과 같다는 그런 얘기를 하면서 매직 그래프 만들어 놓고 맨 밑에 또 아주 조그맣게 DLSS4를 쓸 때입니다. 야, 씨. 자, 그리고 자, 생각을 해봐. 자, 깡성능으로 낸 4090의 그 화면 느낌하고 DLSS4를 적용해서 그 낸 프레임하고 완전히 똑같을 수가 있어? 상식적으로? 예를 들어, 자, 요번에 RTX 5090 400만원이라 치자. 20% 올라갔는데 400만원 가격 태그 납득할 수 있어? 없지. 없죠. 꼴랑 20% 올라갔는데 가격이 400만원이라고? 누가 납득할 거야? 그게 납득을 할 수 없다는 거야, 중요한 거는. 그렇기 때문에 납득을 시켜야 될 거 아니야. 설득을 해야 될 거 아니야. 그러니까 5070이 4090과 똑같다는 그런 말도 안 되는 소리 나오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납득은 안 되지만 합리화라도 해야 될 거 아니야. 야, 요번에 뭐 RT코어, 텐서코어 더 많이 들어가고 새로운 기능이 추가가 돼서 이제 이거 살만한 가치가 뭐 엄청나게 있는 건 아니지만 어쨌든 그렇게 됐어 라고 생각을 들게끔 만들어야지 팔릴 거 아니에요. 네? 마케팅이다, 마케팅. 네? 마케팅이라고. 아주 전형적인 마케팅 용어야, 내가 봤을 때는. 난 그렇게 생각이 되더라고. 하여튼 뭐 요거는 뭐 오피셜도 아니고 그냥 제가 요 상황을 보고서 그냥 드는 생각입니다. 근데 여러분들도 제 말 듣고 나서 지금 그런 생각이 들지 않으세요? 어떻습니까? 예.
빨갛고 네모난 버튼을 눌러. 파란색 엄지 버튼을 눌러. 체험판의 컴퓨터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빰빰빰빠밤 빠바밤.